여러분들 초콜릿 좋아하시죠? 엄청 좋아하시나 보다. 누구셔요? 누가 이렇게 큰 소리로. 예. 저도 지금 사제간에 초콜릿이 좀 있지요? 예. 어, 근데 저는 이제 밥 먹고 조금씩은 먹어요. 조금씩은 먹는데 제가 이 초콜릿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인터넷에서 뒤져보니까 어, 초콜릿이 어떤가 이렇게 보니까 재미있는 것들이 좀 있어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초콜릿은 우리가 알다시피 카카오 콩을 볶아서 그걸 가루로 내서 만들죠. 거기에 뭐 이제 우유, 설탕, 향신료 등이 들어가요. 어, 그래서 이제 그게 얼마만큼 많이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다 달콤해지기도 하고 씁쓸한 맛이 나기도 하고 그렇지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 뭐, 뭐라고 그러더라? 다크 초콜릿? 예, 다크 초콜릿을 먹어야 좋은 거지 일반은 안 좋다라고 했는데 그 이유는 이제 당분과 트랜스 지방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어쨌든 당분이 많이 들어가니까 우유나 당분, 향신료 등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그럴 수밖에 없대요. 근데 사실은 카카오 자체로는 굉장히 좋은 어, 음식이라고 하더라고요. 음식인가? 열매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옛날에는 신이 내린 음식이라고까지 할 정도로 어, 신이 내린 선물이다 할 정도로 좋답니다. 이게 뭐 강장제로도 굉장히 좋고 또 뭐 항, 항산화 물질이 많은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카카오 자체는 굉장히 좋은데 거기에 함유되는 다른 것들로 인해서 굉장히 이제 안 좋게 이게 변화되기 시작하는 거죠. 원래 초콜릿이 초, 초창기에는 그 이렇게 음료 상태, 이렇게 액체 상태로 먹었다는 거 아시죠? 모르시는 얼굴이군. 음. <laughs> 최, 최초에는 그것을 우리 그 이렇게 액체식으로 이렇게 마셨대요. 마셨는데 그게 십구 세기 중엽부터 프라이 앤 선즈라는 회사가 있나요? 영국에? 프라이 앤 선즈. 프라이면 그 프라이인가? 선즈는 그 선즈인가? 하여튼 잘 모르겠는데 그 회사에서 어, 고체 형태의 초콜릿을 처음으로 만들어냈대요. 그래서 이제 그것이 이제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고 하는데 초콜릿에는 두 가지 숨겨진 비밀이 있다고 해요. 두 가지 비밀. 카카오 콩은 좋지만 당분과 지방이 너무 많아서 오십 그램짜리 초콜릿 하나를 먹으면 밥 한 공기, 삼백 칼로리에 되는 밥 한 공기를 먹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그래서 초콜릿으로 항산화 효과를 기대하려면 매일 큰 한 판씩을 먹어야 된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뚱땡이 되는 거죠, <laughs> 뚱땡이. 예. 카페인도 있고 트랜스 지방이 있기 때문에 비만을 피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게 검은 대륙의 아픔이 진하게 배어져 있는 거래요. 검은 대륙의 아픔, 아프리카죠. 그 아동인권 비정부기구인 세이브 더 칠드런이라는 단체가 있어요. 그 모르세요? 아세요? 세이브 더, 그러니까 아이를, 아이를 구하라는 뜻인데 세이브 더 칠드런이라는 굉장히 큰 단체가 있어요. 거기 이제 많이 한국에서는 요즘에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기금도 얻고 하는 그런 단체 중에 하나인데, 거기서 조사를 했는데 전 세계 이십오만 명의 어린이들이, 어린이들이 카카오 농장에서, 어, 하루 열 시간에 중노동을 한대요. 하루 열 시간. 어린아이들이. 그리고 아프리카 한 농장에서는 인신매매된 어린아이 수천 명이 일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생산이 된 그 카카오가 초콜릿이 되고 뭐 얼마짜리 얼마짜리 다양하게 바뀌는데 평균적으로 천 원, 천 원 정도에 팔리는 초콜릿이라고 한다면 그 농장에 들어가는 돈은 이십 원 꼴로 들어간대. 그러니까 거의 중간에서 다 이렇게 하는 거죠. 사랑의 징표로 가는 이 초콜릿이 아픔의 산물이라는 거. 또 입에는 달지만, 어, 사람의 몸을 뚱뚱하게 만드는, 어, 그런 아픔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좋은 것도 있지만 그 뒤에는 더 아픈 이면이 있다는 것을, 어, 요번에 알게 됐습니다. 발렌타인 때 많이 선물하셨어요? 여기 그럴 나이 지났죠? 여기 계신 분들. <laughs> 예, 한국에는 그게 좀 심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걸 받으면 처치 곤란할 정도로 많이 들어오는데 여기는 한 개도 안 주더라고. 그래서 다행이다, 참 다행이다 그랬어요. 안 들어와서. 이게 주면 다크 초콜릿을 주면 좋은데 여기는 아직까지는 굉장히 단 초콜릿을 선물을 해주더라고요. 그때 제가 크리스마스 때 선물 들어온 초콜릿이 아직도 이제 좀 있는데 <laughs> 하나씩 이제 버릴 수는 없으니까 밥 먹고 나서 이제 하루에 한두 개씩 이렇게 먹어요. 그러면 한참 걸려요, 그거 다 먹으려면. 예, 한 일 년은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이 초콜릿에는 이런, 어, 우리가 모르는 이면이 있다는 거. 근데 이건 아마 커피도 마찬가지일걸요? 커피도? 예, 커피도 그 농장에서 일하는 것들, 예, 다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좋은 것을 누리고 있을 때 어느 한쪽에서는 그걸로 인해 아픔을 받고 있다는 것들을 늘 우리는 생각을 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이 신앙인들의 모습이 아닌가 싶어요. 오늘 복음에서 눈먼 이를 고치는 장면이 나오죠. 그리고 다시는 그 마을로 돌아가지 말라고 그래요. 예수님 무슨 의미로 이 말씀하셨는가? 우리는 사실 눈앞에 보이는 것에만 관심을 갖고 그 뒤에 숨겨진 것에 대해서는 대부분 잘 보지 못하는 것이 사실이죠. 뭐 그건 어찌 보면 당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면을 본다는 것은 쉽지 않죠. 초콜릿의 이면에 그런 아픔이 있는지 잘 모르듯이 우리는 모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어찌 보면 그 이면을 볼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오늘 눈먼 이는 오늘을 사는 우리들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 나오는 눈먼 이는 오늘을 사는 우리들일 수 있습니다. 진실을 보지 못하고 겉으로 드러난 것만 보고 그것이 다인 것이냐 살고 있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면을 우리가 볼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다시 그런 과거의 모습으로 또 돌아가는 것도 안 좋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좋지 않은 것들을 우리가 알아내는 것도 중요하고 또 그 좋지 않은 그런 삶으로 우리가 다시 돌아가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항상 늘 초콜릿 생각하시면서 겉으로 보면 좋, 좋고 입에 달고 좋지만 그 이면에는 또 다른 아픔과 아, 좋지 않은 성분들이 있어서 우리를 살찌우게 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도록 우리의 삶 안에서도 그러한 어, 삶의 방식을 계속 노력해야 되고, 그것을 알았다면 초콜릿 먹을 거예요? 이거 알고는 이렇게 쉽게 쉽게 막 먹기가 힘들죠. 예. 그리고 어, 되도록이면 이 이익금이 진짜 일 차 노동자들한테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우리가 제도화하고 법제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지만, 어, 마찬가지로 우리가 우리의 삶이 과거에 잘못된 점들을 우리가 알았다면 다시 그러한 삶으로 가지 않도록 노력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우리 신앙인들의 몫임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